분사구문의 뜻. 분사구문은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의 부사절을 분사를 이용하여 부사구로 바꿔 쓴 것을 말한다. 분사구문을 만들 때 첫 번째는 부사절의 접속사를 생략하고 부사절의 주어는 주절과 일치하면 생략하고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생략하지 않는다. 부사절의 동사는 현재 분사 ing 형태로 바꾼다. 분사구문의 의미는 시간, when 뭐뭐 할 때, while 뭐뭐 하는 동안, as 뭐뭐 할 때, after 뭐뭐 후에, before 뭐뭐 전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유는 because, as, since 뭐뭐 때문에, 뭐뭐 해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조건은 if 뭐뭐 한다면, 양보는 so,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의미를 가진다. 동시동작은 while과 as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를 가진다.